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응? 응? 악인의 고통스러운 죽음의 길로 인도하는 고문 소믈리에다. 단련을 하던 중이었다. 정보상 고다이가 단련실에 찾아왔다. 미안, 수련하는데 방해했네. 무슨 일이지? 옆에 있는 애는? 이 애가 당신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해. 고다이는 10살쯤 먹은 소년을 데려왔다. 나는 소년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아저씨한테 말해줄래?
아저씨, 저 아주 끔찍한 일을 당했어요.
끔찍한 일? 소년이 얼굴에 감은 붕대를 풀자 심하게 패인 얼굴이 눈에 들어왔다.
뺨이랑 귀가 너무 아파요.
반원 형태의 상처가 일자로 쭉 나 있는 것으로 보아 총에 맞은 것이 틀림없었다.
그 남자가 저희한테 살인병기를 만들게 했어요. 그리고 형을 총으로 마구 쏴 죽였어요.
이윽고 소년은 자신이 경험한 지옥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의뢰인의 이름은 토요타 히로야, 10살 소년이었다.
엄마, 아빠, 보고 싶다.
히로야는 보육원에서 생활했다. 반년 전 히로야의 가족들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엄마! 아빠!
이봐, 이게 운전을 그따위로 하면 어떡해!
고령자가 운전하던 차에 치여 부모님은 즉사했고 히로야만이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졌다. 양친을 잃고 소년은 슬픔에 빠졌다.
왜 나만 두고 간 거야?
겨우 10살 먹은 소년은 천의 고아가 되었다. 그렇게 마음의 문이 닫히기 직전
안녕. 너도 나랑 같은 처지구나.
네?
어떤 소년이 히로야에게 말을 붙였다.
우리 엄마 아빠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 내 눈앞에서.
쿠니야마 요이치라는 소년으로 히로야보다 4살이 많았다.
얘도 부모를 잃고 헤매다가 여기로 왔어.
이 멍멍이도?
응, 얜 무순이야. 히로야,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린 가족이야.
가족?
자신과 똑같은 사정을 지닌 소년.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어?
그럼 앞으로 우린 형제야.
요이치의 따뜻한 마음씨에 히로야는 마음을 열었다. 보육원의 책임자는 쿠라시키라는 남성이었다.
히로야, 여기서 지내는 건 어때? 좀 익숙해졌어?
아, 원장 선생님, 네, 이제 괜찮아요. 가족이 생겼으니까요.
그렇다니 다행이구나. 네 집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렴.
쿠라시키 원장은 마음이 넓은 사람으로 의뢰인에게 거처를 제공해 주었다. 다만
애들아, 미안한데 오늘도 부탁 좀 할게.
네.
네.
그 고아원은 딱 한 가지 독특한 규율이 있었다.
히로야, 그거 위아래가 반대야.
아, 실수했다.
원장은 밤이 되면 아이들에게 어떤 작업을 시켰다. 철판을 간단히 가공하거나 부품을 납땜하는 일 등.
이것도 은근 재밌다니까.
어린애도 할 수 있는 작업이었다. 아이들에게 작업을 시키는 이유.
미안하다 얘들아. 보육원에 돈이 없어서.
괜찮아요. 우리 집을 지키기 위한 거니까.
원장은 보육원 운영비에 보태기 위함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유타가 어디 갔지?
보육원에서 지내던 아이 한 명이 자취를 감추었다.
유타는 입양 가서 새 부모님이랑 같이 지낼 거래. 잘 됐다. 그치?
그랬구나. 잘 됐네. 그래도 섭섭하다.
그때는 그런 줄로만 알았다. 그날 밤 요이치는 마당으로 나왔다.
무순이 밥 줘야 하는데 좀 늦었네. 배 많이 고프겠다.
그때였다.
어? 문이 열려있네? 여긴 출입금지 구역이었지?
따로 떨어진 원장실 문이 열려 있었다. 요이치는 빨려 들어가듯 원장실 안을 들여다보았다.
살짝, 아주 살짝만. 어? 뭐야 이건?
그리고 그곳에서 알아선 안 되는 사실을 알고 말았으니 요이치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이게 다 뭐야? 총 맞지?
총을 손에 쥔 요이치는 어떤 사실을 알아차렸다.
어? 잠깐, 이 부품은 전에 내가 절단한 쇠 파이프잖아.
어찌된 영문인지 알 수 없었지만
도망쳐야 돼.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돼.
무언가가 잘못됐다는 것만은 확실했다. 요이치는 의뢰인에게 달려갔다.
히로야, 여기서 도망쳐야 돼. 원장이 우리한테 총을 만들게 시켰어.
어, 뭐라고?
일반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지만
어, 형 말이니까 믿을래. 우린 가족이니까.
의뢰인은 요이치를 신뢰했다. 늑장 부릴 여유가 없었다.
지금 바로 나가자. 얼른 경찰서로 가서 신고하는 거야.
으!
두 사람은 곧바로 탈출을 시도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훤히 읽히고 있었다.
못된 일을 꾸미다니 그럼 못 쓴다.
아,
그곳에 나타난 한 남자.
번거롭게 하기는 얌전히 노예로 지낼 것이지.
자기적인 미소를 띤 쿠라시키 원장이었다. 잡히면 어떤 일을 당할지는 불보듯 뻔했다.
히로야, 도망쳐!
그때 쿠라시키가 테이저 총을 꺼냈다.
어딜 도망가!
아!
전기 충격의 고통이 전신을 꿰뚫었고 결국 두 사람은 의식을 잃었다.
그 후 소년들은 낯선 장소에서 눈을 떴다.
여긴 어디야?
그곳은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사격장을 연상케 했다. 그때 쿠라시키가 입을 열었다.
쓸데없는 호기심은 화를 부르는 법. 너희 같은 멍청이들은 몰랐겠지만 말이야.
쿠라시키는 CCTV로 아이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있었다.
감 좋은 애송이는 이래서 성가시단 말이지. 보육원 원칙상 그걸 봐버린 노예는 아웃이거든. 이 세상에서.
그 말에 두 사람은 깨달았다.
원장 선생님, 설마...
퇴소했다던 다른 애들은...
퇴소한 아이들이 어떤 최후를 맞았는지를.
이제 최종 점검을 해볼까? 너희가 만든 무기가 문제없이 작동하는지.
쿠라시키는 보육원에서 만든 총을 겨누었다.
잘 됐구나, 얘들아. 친구들이 노력을 기울여서 만든 총으로 죽을 수 있으니까. 금기를 범한 너부터 죽여주지.
쿠라시키가 요이치의 뺨을 조준했다. 그리고 방아쇠를 당기기 바로 직전.
뭐야?
사격장 안으로 개가 난입한 게 아닌가. 예상 밖의 일에 놀란 나머지 조준이 흐트러졌다. 탄환은 요이치의 옆구리를 관통했다. 무순이는 요이치가 밥을 주러 오기를 계속 기다렸고 끝내 오지 않자 요이치를 찾아다녔던 것이다. 배에 총을 맞은 요이치는 큰 상처를 입었다.
요이치 형!
비록 수제였지만 총의 위력은 진짜였다.
이 개새끼가 방해하지 마!
무순아!
쿠라시키는 이번엔 무순이를 총으로 쐈다.
착하지? 마지막이라도 얌전히 죽자.
요이치와 무순이에 이어 총구가 의뢰인을 향했다. 모든 걸 놔버리기 직전이었다.
이제 가망이 없어. 우린 여기서 죽는구나.
그 순간 운명이 뒤집혔다. 피투성이가 된 무순이가 놈에게 달려든 것이다. 그때 요이치는 입에서 왈칵 피를 토했다.
난 이미 되었어. 최소한 히로야만이라도 내 동생 건드리지 마!
요이치도 목숨을 걸고 쿠라시키에게 달려들었다.
도망쳐, 히로야! 출구는 열려있어! 얼른!
싫어! 같이 가!
의뢰인의 몸은 딱딱하게 굳어 움직이지 않았다. 그런데 그때
도망치게 놔둘 것 같아!
놈의 일격이 의뢰인의 머리에 상처를 입혔다.
안 돼! 히로야!
요이치가 피를 토하며 소리쳤다. 귀는 찢어지고 옆얼굴은 깊게 패였지만
여기 있으면 다 죽어.
즉사할 만큼의 상처는 아니었다.
히로야, 도망...
비켜! 다 죽어가는 게 끈질기긴!
요이치와 무순이의 목숨을 건 헌신.
으아! 요이치 형, 무순아.
슬픔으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으아! 살아야 돼.
의뢰인은 슬픔을 억누르고 도망쳤다.
원장 선생님한테 대든 죗값은 죽음으로 갚아야지. 자, 퇴소할 시간이다.
고아인 의뢰인에게 의지할 어른이 있을 리 만무했다.
요이치 형, 무순아. 경찰에 신고해야 돼.
어린 소녀는 피를 흘리며 밤길을 걸었다. 그런 히로야를 발견한 사람이 바로 고다이였다. 꼬마야, 괜찮아? 상처가... 이건 총상인가?
이런 거 하나도 안 아파요. 그놈한테 복수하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나를 찾아오게 된 것이다. 모든 이야기를 마친 뒤 소년이 내게 무릎을 꿇었다.
부탁드려요. 가족들의 원수를 갚아주세요. 한번 가족을 잃은 제게 요이치 형과 무순이가 가족이 되어줬어요. 그놈은 제 가족을 도구처럼 부려먹고 죽였어요. 용서 못해요. 절대로.
너무나도 비통한 외침. 이 어린아이가 단기간에 두 번이나 가족을 잃다니. 이 어린 손을 나는 도저히 뿌리칠 수 없었다. 그래, 아저씨가 책임지고 복수해주마.
가족들이랑 함께 살고 싶었는데.
약자를 구하는 것이 고문 소믈리에가 존재하는 이유니까. 그 후 고다이가 정보를 전해주었다. 범인의 이름은 쿠라시키 타케미치. 보육원의 원장으로 정신나간 밀리터리 광이야. 쿠라시키는 양친이 설립한 보육원을 운영하고 있었다.
직장도 없고 이거라도 해야지 뭐.
양친의 죽음으로 고아원을 물려받은 것이다. 애당초 보육원에 무관심했던 쿠라시키는
귀찮게 뒤치다꺼리나 하고 앉아있으니 이 한 달간 총도 못 쥐어봤네.
보육원 운영에 싫증을 냈다. 그러다 기분 전환으로 발들인 불법 카지노에서
빌어먹을!
유감이군요. 놈은 거액의 빚을 지게 되었다.
그 무렵 상황을 한 번에 역전시킬 방법을 찾았으니
이거야. 이걸 대량 생산해서 팔면 빚을 청산할 수 있어.
어떤 외국 사이트에 올라온 제조법을 기반으로 수제총을 제작 판매하는 것이었다. 쿠라시키는 어려서부터 밀리터리 마니아였고
아, 역시 총은 최고야.
총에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놈은 기어이 깨달았다.
아, 그렇지 참. 나한텐 일꾼이 있잖아.
무고한 아이들의 노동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진실을 깨달은 아이들은 사살되었다.
열등생은 이만 아웃이다.
싫어. 살려줘.
수제총의 성능을 확인하는 과녁으로서 이제는 빚을 다 갚고도 남을 만큼 떼돈을 벌고 있어. 듣기로는 엄청난 물건을 손에 넣었다던데. 내일 쿠라시키의 창고에서 마피아에게 총을 팔 예정이야. 그러면서 고다이는 창고 위치가 적힌 종이를 건네주었다. 그 후 우리는 쿠라시키의 신병 확보를 위한 행동을 개시했다.
오, 여기가 그놈이 소유한 창고로군요.
그래.
여러분, 단념하고 저 세상으로 가시죠.
뭐야, 습격인가? 단령은 알아지걸.
창고 내부에서는 한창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때 내 시야에 들어온 것은
뭐야 저것들은?
테이블에 놓인 대량의 수제총이었다. 그때 마피아들이 총을 손에 쥐었다.
마침 잘 됐네. 성능을 확인해볼 좋은 기회야.
내 말 잘 들어. 그건 아이들의 노동력을 착취해 만든 총이다. 한 발이라도 쐈다간 모두 죽여버리겠다. 다음 순간
헛소리하고 자빠졌네. 벌집으로 만들어주마.
나는 총알을 회피함과 동시에 아마추어의 실력으로 나를 맞출 수 없다. 작은 칼을 꺼냈다. 그리곤 단숨에 적들에게 다가가 충고를 무시하면 안 되지. 어퍼컷을 날리듯이 칼을 밑에서 찔렀다. 차례차례 적들의 목숨을 빼앗아갔다. 이 세상에서 사라져라 쓰레기. 눈 깜짝할 새 모두 송장이 되었다. 그때였다. 굉음과 함께 벽이 부서졌다.
어, 전쟁이다!
손에 넣은 엄청난 물건이 이거였나 보군. 안쪽 방에서 나타난 거대한 무언가. 그건 놀랍게도 전차였다.
드디어 손에 넣었다고. 쥐새끼 놈들, 방해하겠다면 가루로 만들어주마.
놈이 전차 안으로 몸을 숨기고 곧 포탑이 선회했다. 루카, 포탑 앞에 서 있으면 안 된다.
네? 네, 선생님.
루카에게 경고를 보내기가 무섭게
와!
포가 굉음을 울리며 불을 뿜었다.
구식 포탄을 독자적으로 개조한 것인가?
큰일이에요, 선생님. 어떡하죠?
아직 조준엔 익숙하지 않을 거다. 문제없어. 고금동서 보병이 전차를 쓰러뜨린 차례는 무수히 존재한다. 나는 전차를 중심으로 주변을 뱅뱅 돌듯이 달리기 시작했다.
교란 작전이냐? 그딴 게 통할 줄 알고!
쿠라시키가 움직임을 따라 포탑을 선회시켰다. 최신식 전차라도 포탑이 한 번 도는 데에는 20초가 걸린다.
참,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가는군.
하물며 구식 전차가 내 속도를 따라잡을 리 없었다. 전차는 조종, 탄약 장전, 발사 등 여러 명의 탑승원이 필요하다. 한 명으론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다. 어렵지 않게 전차에 올라탄 나는 해치를 강제로 열었다. 응? 그리곤 쿠라시키의 머리채를 잡고 뭐 하자는 거지? 장난하나? 강제로 전차에서 끌어냈다. 기왕 이렇게 됐으니 오늘은 여기서 질문을 던져볼까. 쿠라시키, 너는 아이들을 속여 살인병기를 제작하게 하고 비밀이 들키자 살인까지 저질렀다. 피해자에게 죄스럽지도 않나? 질문에 대한 놈의 대답은 이러했다.
반성? 내가 왜 운치지리도 없는 멍청한 고아들 이용한 게 뭐 어때서? 난 주인으로서 유용하게 써먹어줬을 따름이야!
나는 쿠라시키를 바닥에 아무렇게나 던졌다. 루카, 묶어라. 오늘 고문은 여기서 하지. 이놈에게 딱 맞는 고문이 떠올랐다.
죽도록 아플 테니까 각오하세요.
뭐 하는 거야?
루카가 커다란 나무 판자에 쿠라시키를 묶었다. 한편 나는 놈이 운전하던 전차에 탔다. 조종법은 대충 알겠더군. 잠시 후 전차를 출발시켰다.
왜 조종할 줄 아는 건데?
와, 찌부쇼다.
전차는 구속된 쿠라시키 쪽으로 전진했다. 전차는 속도를 줄이지 않고 캐터필러로 놈의 하반신을 뭉갰다.
내 다리가!
무슨 전병같이 생겼네요.
놈의 다리는 완전히 납작해졌다. 진짜 고통은 지금부터다. 다리 좀 뭉개진 걸로 소리 지르지 마라. 이어서 놈을 묶어둔 판을 벽에 세로로 세웠다.
뭘 하려는 거야?
무기 검품을 도와주려고. 기쁘지? 루카에게 쿠라시키의 밀리터리 콜렉션을 한데 모아오게 했다.
<laughs> 저런 바보는 물건을 모으는 습성이 있더라고요.
안 돼! 내 콜렉션에 함부로 손대지 마!
자, 시작해볼까. 그렇게 소중하다면 돌려주지. 나는 냉철하게 칼을 던졌다. 칼은 놈의 어깨에 명중했다.
이어서 놈의 콜렉션을 차례차례 던졌다. 과녁이 되는 기분이 어떤 건지 너도 한번 느껴봐. 쉽게 죽이지 않을 것이다. 가능한 한 오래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말이다.
지뢰입니다.
마니아라면 병기의 성능은 직접 몸으로 확인해라. 콘크리트 조각이 지뢰에 맞았고 쿠라시키의 다리는 무참히 날아갔다. 그 후 몇 시간에 걸쳐 놈을 과녁 삼아 칼을 던졌다.
잘못했습니다. 애들한테도 사과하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죽음을 목전에 둔 쿠라시키가 살려달라 애원하기 시작했다. 나는 못 들은 채하고 전차에 탔다. 이 전차 네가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다고 했지.
뭘 하려고?
그리고 조종석에 올라탔다. 쓰레기 같은 놈. 자기가 만든 무기로 가루나 되어버리다지. 천천히 놈에게 조준을 맞췄다.
거짓말이지.
오,
파이어.
안 돼!
포탄은 쿠라시키를 직격했고 그로 인해 놈은 산산조각이 났다. 그대로 쿠라시키에게 불이 옮겨붙으며
굉장하다.
놈은 자신의 콜렉션과 함께 재가 되었다. 이리하여 이번 의뢰는 마무리되었다.
요이치 형, 무순아, 두 사람이 살려준 목숨 소중히 여길게.
가족들은 그의 가슴속에서 쭉 살아갈 것이다. 괴로워도 의뢰인이 꿋꿋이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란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